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네, 안녕하세요. 인필 클래식 모델 정남아빠 김정욱입니다. 어, 이제는 제가 아까 질문에 답해드린 것처럼 저도 제 식단을, 식단이라 하긴 좀 민망한데 <laughs> 그냥 이제 음, 술 마신 다음날 어떻게 좀 할까, 그냥 제 굉장히 주관적인 의견이에요. 물론 저보다 더 몸 좋으시고 이러신 분들도 많고 해서 이제 정말 술 마시는 다음날 더 관리를 철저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예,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의 영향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음, 좀 이렇게 재충전하는 시간을 갖고, 찝찝하면 좀 유산소로 땀을 빼거나 사우나를 가거나 그런 식으로 좀 휴식을 취하는 편입니다. 자, 제 음식은 어, 이렇게 이, 보이시죠? 이 롯데리아 모짜렐라 인더버거 하나, 치킨 다리 하나. 그다음 이거 몰라요. 이거 처음 시켜봤는데 바베큐 버거래요. 사실 안 시켜도 됐는데 그 이게 만 천 원 이상 아니면 배달 안 해준다 하더라고요. 그 다음 콜라. 콜라는 제로 콜라를 마실라 했는데 뭐 제로 콜라가 없길래 그냥 콜라 시켰습니다. 그 다음 이게 제 비법, 수박입니다. 수박. 네. 술 마신 다음날 저는 수박을 정말 많이 먹어요. 수분 보충 겸 탄수화물 보충 겸 그냥 맛있어서, 네, 숙취 해소 겸. 그 다음 여기는 우리 정남이가 이렇게 자고 있네요. 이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짜렐라 인더 더블 음, 기준으로 칼로리 궁금해하신 분들인데 칠백칠십 칼로리 정도로 저는 알고 있어요. 음. 칠백칠십 칼로리 정도로 알고 있고, 근데 이 바베큐 버거는 한 이백칠십 칼로리였던가? 그 자세히 뭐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정도 할 거예요. 굉장히 편차가 큰 편이죠. 튀긴 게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해서 굉장히 좀 차이가 커지는 것 같아요. 음, 포화지방 차이도 굉장히 크고, 사실 음, 저희도 시합 준비 중에 햄버거를 많이 먹어요. 음, 이제 치팅이라고 하죠. 치팅 개념에서 햄버거를 먹는데, 햄버거를 먹을 때는 이렇게 뭐 해시 브라운, 치킨버거 이런 걸 먹는 게 아니라 어, 되도록이면 저 같은 경우에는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 맥도날드 그거 맞나요? 그걸 많이 먹으려고 하죠. 왜냐면 그게 이제 패티도 소고기 우둔 부위로 만들어졌다 하고, 그 다음 치즈에서 어느 정도 지방질, 나트륨, 그 다음 양배추도 있고 <laughs> 야채도 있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다 이제 제로콜라라 해가지고 한 세 개 정도 해가서 먹죠. 네. 근데 지금은 뭐 제가 막 시합을 준비하는 주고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합니다. 네. 굳이 시합 준비가 아닐 때는 제 메커니즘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된다예요. 특히 이제 일반인 운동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선수들이야 스트레스를 받는 게 맞겠죠. 먹고 살려고 하는 거니까. 저희들은 먹고 살려고 하는 거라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 경쟁 이런 게 필요합니다. 네, 그거는 저희가 선택한 길이고 저희가 감수해야 될 건데, 이제 일반인들 분들은 직장 생활도 있으시고 학교도 있고 공부도 있으시고 뭐 여러 가지를 하시겠죠. 저희는 이게 전문이고 이거를 목숨을 걸고 하는 친구들이고, 이제 일반인들 분들께서는 그렇게 본업이 있으세요. 근데 본업에서도 스트레스 받는데 이 취미 생활인 운동과 운동에서 몸을 만드는 과정에서 스트레스 받으면 그게 과연 음, 어느 정도 적당한 스트레스는 좋겠지만 너무 많은 스트레스, 본업에 지장이 갈 정도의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게 과연 옳은 건가라고 한번은 생각해 볼 만한 이런 음, 가치가 있겠죠. 이제 술을 마시면, 아 맞다, 이런 질문, 왜 술 마시면 안 돼요? 뭐 간에 안 좋잖아요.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알고 계시죠. 간에 안 좋다. 술을 마시게 되면 뭐 수분을 손실을 일으킨다. 이런 것들은 많이 알고 계신데, 이제 선수들 보시면 흡연은 많이 하시죠. 시합 때도. 저는 이제 끊은 지 한 반년 정도가 됐는데 흡연은 많이 하시는데 술은 절대 안 마셔요. 시합 중에. 왜? 절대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드시는 분들은 간혹 계시지만 웬만한 선수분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시합 삼 개월 동안 술을 단 입에, 맥주 한 잔도 입에 안 대려고 노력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일이 있지 않는 이상. 그 이유는 술은 뭐 간에도 안 좋고 뭐 그 다음날 컨디션도 망가뜨리고 하지만 가장 안 좋은 건 남성 호르몬 수치를 떨어뜨려요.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 다음 제가 가장 이렇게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폭식, 두 번째 야식, 세 번째 과식입니다. 뭐 폭식하고 과식하고 비슷한 맥락이겠지만, 근데 이 술은 어떻게 되죠? 이 세 가지를 다 불러일으켜요. 왜? 술을 밤에 마시죠. 그러면 안주를 먹게 되면 그게 곧 야식입니다. 그 다음 폭식, 과식. 술을, 알코올을 마시게 되면 저희 머리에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있어요. 이게 식욕 조절 담당 호르몬인데 이걸 마비시킵니다. 이 술, 알코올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식욕 조절 담당 호르몬 수치가 마비되기 때문에 계속 허기짐을 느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술을 마시면 엄청 많이 먹어요. 네. 폭식, 과식으로 이어지고 야식으로 이어지고 또 술 취해서 그냥 자요. 음. 살이 찌고 말고 이런 칼로리의 문제보다 건강에 치명타죠. 위가 쉬어야 되는데 전혀 쉬질 못하고 또 저희 간과 신장이 쉬지 못하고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치명타가 나고 근육을 제외하고서도 그러기 때문에 꼭 술 같은 경우는 음, 되도록이면 어, 피해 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무래도. 음. 아, 쉽게. 음. 근데 햄버거 가격이 원래 이렇게 비싼가요? 음, 이거 이렇게 조그만 거 이렇게 시키니까 만 이천 원 달라네. 이 시합 한번 뛰고 오면 경제관념이 사라져요. 음, 끼껴봤자 닭가슴살 이백 그램에, 음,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 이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인가? 한 팩에, 음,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이니까 식단 관리를 하면 사실 돈이 잘 모이죠. 모이는데 아니 아니야, 돈 안 모여. 식단을 하다가 한번 딱 터져갖고 폭식을 하잖아요. 그때 아껴놓던 거 칼로리 돈을 한 번에 다 쓰죠. 아휴, 한 번씩 그래요. 뭐 한 짓인지 모르겠어. 식단하면서. 술 마시고 다음날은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잘 챙겨 먹기, 물 많이 마시기. 뭐 고리타분한 얘기지만 아, 나는 그 다음날 물이 안 들어가요. 음, 왜? 저도 그 다음날 술 마시고 그 다음날 물을 잘 많이 안 마셔. 느글느글거리잖아. 그럴 때는 과일을 이용하세요. 과일. 과일처럼 음식 중에 수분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 탄수화물이 들어가 있고 이런 좀 극단적인 식품이라 아까 당이 들어가 있고 이런 식품이 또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파인애플, 파인애플 좋지. 파인애플, 수박, 뭐 어떤 과일이든 좋으니까 좀 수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과일을 드시기를 저는 권장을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잘 자기. 운동 굳이 무리하지 마세요. 웨이트를 갔어. 아, 당연히 집중이 안 되죠. 속도 안 좋지, 뭐 몸은 흐물흐물하지. 근데 거기에서 스트레스 받고 아 오늘 운동 망했어 이러시지 마시고 그냥 그다음 그날은 충분히 휴식을 취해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유산소만 가볍게 해서 땀만 좀 내주시고요. 그 다음날을 위해 컨디션을 재충전을 해야지 그 하루 살리자고 그 다음날과 그 다음날까지 지장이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푹 휴식하기. 한 이거 세 개만 잘 먹기, 수분 잘 섭취하기, 잘 쉬기, 이 세 가지만 좀 해줘도 술 마신 다음날 충분히 잘했다 어, 고 저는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술 마시고 다음날은 부스터 이런 거 웬만하면 드시지 마세요. 네.
저는 이제 이렇게 먹방을 하고 이렇게 좀 식사를 하고 또 쉬었다가 저도 좀 찝찝하니까 집에 있는 사이클을 타거나 지금 비가 와가지고 예, 정남이랑 산책 가기는 좀 힘든데 저는 술 마시고 다음날 산책을 많이 가요. 산책을 그냥 논다는 느낌으로, 쉰다는 느낌으로. 예. 그렇게 해주시면 술 마신 다음날 굉장히 그래도 그래도 뿌듯한 <laughs> 뭔가 어, 생산적인 이런 이런 그런 느낌으로다가 어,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어, 인필 엔터테인먼트 클래식 모델 정남아빠 김정욱. 정남아 일로와봐. 오 봐봐. 앉아. 정남 코 김정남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봬요.